네, 반갑습니다. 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 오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오백십 장, 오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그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 악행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그렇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는가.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니 즉시 안개와 어두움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예, 오늘 이제 십삼 장부터 어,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바울의 선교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어, 오늘 특별히 안디옥 교회 하면 어, 예루살렘 교회가 어, 화, 어, 고난, 어, 환란으로 인하여서 흩어진 많은 어, 믿는 사람들이 안디옥에 정착을 하고 거기에서 복음 전하다가 어, 이방인들을 많이 전도를 하지요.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을 주축으로 이루어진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예루살렘에서 파견된 바나바를 비롯해서 바나바의 인도함을 따라서 사울이 합류, 합류를 하게 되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그리고 헤롯왕의 젖동생 마나엔이라는 이 세 사람, 뭐 우리가 교, 성경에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교회사에 보면 어, 상당히 신실하고 예수님을 처음부터 따랐던 어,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함께 합력하여서 어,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가다가 오늘 성령께서 어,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파송하게 되어지는 교회로 시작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든 결단이고 또 어려운 그러한 순종이었습니다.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고, 내가 지금 살기도 바쁜데 누구를 돕겠나, 우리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아이고, 지금 우리가 함께 이 지역을 전도하고 구원해야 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또 뭘 그렇게 선교한다고 사람들 보내가지고 돈 쓰고 시간 쓰고 그러느냐, 차라리 그거 가지고 교회 안에서 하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틀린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오늘 이 일이 누구로부터 시작됐느냐가 중요하겠지요. 사람의 비전이나 사람의 꿈이나 사람이 어떠한 욕심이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서 시작된 일이 아니라 오늘 분명히 말씀에 보면 성령께서 성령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지도자들이 믿음으로 금식하고 또한 이 일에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신앙의 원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는 것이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에 이 일을 감화 감동시켜 주실 때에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삶의 한계가 있다 할지라도, 환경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더라라는 것이죠. 어, 제가 볼 때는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썩 선교사를 파송하거나 전도자를 파송할 만한 그러한 위치나 환경이나 상황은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성령께서 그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한 지시하실 때에 그들이 아멘으로 화답하고 어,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을 세워 보내는 것, 어, 이것이 곧 성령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어, 아주 작은 순종인 것처럼 느껴지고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어, 그냥 어, 평범한 일처럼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것은 교회사에 있어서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새로운 또 첫 걸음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선한 뜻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다, 우리 교회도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와 같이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이 인도하심을 따라서 순종하는 믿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환경과 상황을 보면 힘들지요. 오히려 다른 것 하는 것이 더 훨씬 더 효과적인 것처럼 보이고 훨씬 더 어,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성령께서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누구의 말에 누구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느냐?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마땅하다. 왜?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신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중심을 알고 계시는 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성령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께서 지시하실 때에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우리도 알지 못하는 길이 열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세움을 받지 않습니까? 바나바와 사울, 바울이라고 하는 이 사울, 이 두 사람이 자원해서 세움을 받고, 그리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음 전하기 위해서 시작을 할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전혀 믿지 않을 것 같은 총독을 믿게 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성령의 음성에 기울이고 순종하는 믿음을 통하여 동일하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그 일을 주님 앞에서 받을 때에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따진다면 물론 힘들지요. 어렵고 불가능해 보일 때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순종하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길을 열어주시고 만나야 될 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의 부흥을 나타내 주심으로, 아, 이 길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길이구나. 비록 힘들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길을 통하여 하나님은 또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구나. 새로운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 행하시는구나. 우리가 깊이 깨닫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오직 주님의 음성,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사모하고 들을 수 있는 믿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듣고 외면하는 것 아니라 내 상황, 내 환경 따지면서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이렇게 따지는 것 아니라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음성에 우리가 힘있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핑계됨이 없이 우리 하나님 앞에 그 뜻을 이루어가는 하늘의 거룩한 통로로 굳건히 세움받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우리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또 우리의 귀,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성령의 음성을 듣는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망과 욕심, 우리의 꿈과 소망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우리가 듣는 믿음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들을 때에 그 말씀을 중심으로 순종하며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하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능히 모든 일들을 이기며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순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존전에 함께 나와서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 우리 마음 가운데에 다시 한 번 더 깊이 새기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으로 주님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이 무엇인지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안디옥 교회가 여러 가지 형편과 상황이 주님 녹록지 못하였지만, 주님 그렇게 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지만 우리 성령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지시하신 대로 순종할 때에 새로운 역사를 이뤄가고 복음의 부흥을 이뤄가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열방 나라 민족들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는 첫걸음이 되게 하여 주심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오 주님, 오 주님, 우리 또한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그 믿음 가운데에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고 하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아버지 환경 속에서도 주님 머뭇머뭇거리거나 아버지 하나님 불순종하거나 외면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더욱더 확고하게 서서 우리 주님 앞에 더욱더 주님 신실하게 순종하는 믿음 되게 주여 축복하시고 우리 하나님 순종할 때 주님의 길을 여시고 주님의 그 역사하심을 이루어가는 은혜의 아버지 경험과 아버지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더운 여름이지만 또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또 기도하며 사모함으로 엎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 주님께서 아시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하나님 거룩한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세상에 분주한 수많은 소리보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음성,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 주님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믿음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 들을 때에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믿는 자를 통하여 행하시고 믿는 자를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의 터전을 주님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성도들 수고하며 땀 흘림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 안에서 아름다운 결실로 풍성히 열매 맺고 또 하나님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로 주의 선하고 착한 일에 힘껏 쓰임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믿음 되게 하시고 칭찬받는 믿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통로로 굳건히 세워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 주님 우리 성도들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성도들, 입원해 있는 성도들, 또한 암치료 가운데 있는 성도들, 우리 하나님 은혜 은혜를 다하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지시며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질병, 모든 연약함들 떠나가게 하시며 모든 암의 세포들이 소멸되게 하시고 깨끗하게 회복되어서 강건하게 주님을 더욱더 사모함으로 주님 뜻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더욱더 강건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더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우리 주님의 영광이 하여 더욱더 힘있게 세움받는 우리 귀한 어르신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멀리 출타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군복무로, 학업으로, 직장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대학생들 또 이렇게 신학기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맡겨주신 소명 잘 이루어가고 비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어, 이제 구월 달부터 입시를 시작하게 되는데 우리 하나님 모든 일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신 소망, 하나님이 주신 꿈 이루어가는 귀한 생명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인도하시고 지켜주옵소서. 또 직장을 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좋은 직장을 만나게 하시고 더욱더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사오니 지혜와 명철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서 주신 꿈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애현교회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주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로 더욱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척박하고 아버지 사막과 같이 메마른 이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의 의의 나무가 되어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주님 소망의 능력으로 이 땅을 회복시키는 우리 교회로 주님께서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위로하고 함께 섬기고 함께 사랑하기에 힘쓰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널리 널리 전파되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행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손잡고 동행하는 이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 부르시며 청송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하고 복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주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설 수 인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